바로 다래나무 중에서 자가수정이 되는, 그리고 열매도 큰 용성 2호라는 품종입니다. 여러분들에게 한번 저렴하게 이벤트를 해보려고 해요. 올해 봄만 해도 35,000원 이렇게 판매를 했었는데요. 20,000원에. 이 다래나무는요, 물을 자주 많이 주시면 안 돼요. 다래는 과습에 약하기 때문에 배수가 잘 되는 토질에 식재해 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추위에 정말 강하기 때문에 강원도에서도 기를 수 있어요. 이 다래나무는요, 이렇게 아치 형태의 터널 같은데 다래나무 터널을 만들어 주셔도 아주 예쁘고요. 그리고 이제 가을 때 열매가 주렁주렁 달렸을 때 그걸 따서 드시는 것도 아주 재미있으실 겁니다. 그래서 다래 터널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그늘막을 이런 나무들로 하고 싶으신 분들도 아주 안성맞춤일 겁니다.